이게 전에 족욕도 얘기했지만 짧은 시간 하고 적당하게 하는 건 뭐든지 괜찮은데 이걸 너무 과하게 사용하는 순간 오히려 혈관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 종아리 마사지 기계를 SNS에서도 많이 좀 봤고 실제로 광고도 많이 하는 걸 있으니까 그걸 많이 봤죠. 물론 이제 왜 우리 동남아 여행 가면 <laughs> 마사지 받으면 피로도 풀리고 막 이렇게 되듯이 그런 마사지 기계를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하면 다리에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고 피로감도 많이 개선시킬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상업적으로 SNS에서 광고하는 제품뿐만 아니라 보통은 압박 스타킹을 우리 많이 사용하니까 그런 압박 스타킹처럼 실제로 부츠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의료기 회사에서 만들어 파는 그런 식의 마사지 또는 공기압 압박을 해주는 그런 디바이스도 여러 개가 있어서 그런 거를 보는데 그게 뭐 그렇게 막 아주 나쁘다? 아니면 쓰지 말아라? 그건 아니에요. 필요하면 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직접적으로 정맥혈관에 어떤 손상을 준다라고 하는 거는 아직 알려진 바는 없는 것 같고, 뭐 이런 마사지를 해주는 장비나 이런 기계들이 보통 개발할 때 좀 좋은 의도로 만들기 때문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를 해서 한다고 하지만, 그걸 사용하는 사람이 만성 정맥질환 또는 이제 만성 정맥부전이라고 하는데, 이런 만성적으로 조금 조금씩 진행하는 정맥 질환들을 갖고 있는 분, 하지정맥류 같은 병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굳이 마사지를 너무 높은 압력으로 너무 자주 사용하실 필요는 없다. 이게 전에 족욕도 얘기했지만 적당하게 하는 건 뭐든지 괜찮은데 이걸 너무 과하게 사용하는 순간 오히려 혈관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 피디님이 나한테 선물해주면 난 쓰지. <laughs> 쓰는데 쓰죠, 당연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좀 많이 한 날 피로를 좀 푸는 용도, 또는 어디 뭐 비행기를 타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 그럴 때는 저는 좋다고 보는데, 물론 비행기 탈 때 환자분들한테는 압박 스타킹 신는 게 좋습니다라고 설명하지만, 요즘 같으면 장거리 여행을 할 때 그런 마사지 기계를 쓰는 거는 괜찮은 옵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우리 다리의 피로감을 좀 줄여주거나 그런 이제 무거운 느낌을 줄여주거나 붓는 걸 좀 방지해 줄 수 있는 예방책이 될 수는 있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기 때문에 그 다리가 많이 자주 붓는다든지 또는 무게감을 심하게 느낀다든지 금세 피로해진다든지 하면 마사지 기계에 의존하기보다는 정밀하게 내 정맥혈관의 상태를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 질병이 발견됐다고 하면 그 하지정맥류를 잘 치료하고 그 다음에 마사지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이제 마사지 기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일상생활에서 가볍게 피로를 풀거나 아니면 부종을 조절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고 악화된다면 정맥혈관에 대한 정밀한 진단을 좀 받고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이런 다리 혈관에 또는 다리의 건강을 위해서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